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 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이번 시간 이 현대ADM 분석해 드릴 거고요. 어, 이제 공매도도 좀 재개가 되었고 그 우려가 이 시장 자체를 굉장히 크게 누르고 있는 만큼, 자, 이런 외부적인 요인으로 인한 급락은 제가 항상 기회라는 걸 시장이 먼저 항상 반복하면서 보여줬기 때문에, 자, 이런 기회에 좀 여러분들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영상 마지막에 이 사월 주도주, 시장 주도주 추천 종목도 하나 가져왔으니까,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지금 이 현대에이디엠이 이 스토리를 굉장히 잘 만들어가고 있거든요. 하나의 이 치료제, 자, 이거를 지금 주인공으로 삼아서 뭐 기, 그리고 승, 전, 자, 여기까지 지금 만들었다면 이제 이 결과만 나오면 되는 상황이고요. 자, 항상 이런 스토리에는 주인공, 그러니까 이 영웅은 이 시련의 깊이만큼 더 커다란 감동을 만들어내잖아요. 자, 이 시련이 주가를 지금 이렇게 바닥까지 끌어낸 만큼 더 커다란 반등과 상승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어, 이 현대ADM 스토리가 세계 최초로 항암제의 가짜 내성, 이 가짜 내성 발생 원인을 규명을 하고 그 근본적인 원인책, 자, 이걸 찾았다. 여기까지 발표를 하는 게 최근 스토리였는데, 이 가짜 내성에 대한 원인을 해결하는 바로 이 치료제가 암 전이 팔십육 퍼센트라 감소라는 이런 효과를 입증했다라는 추가적인 어, 이야기가 나왔죠. 자, 여기에 이 무대 자체를요, 세계 삼 대 이 암학회 중에 하나죠. 바로 미국 암연구학회, 자, 에이에이씨알에서 이 세계 최초로 항암제의 가짜 내성, 자, 여기에 대한 원인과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니클로마사이드 기반 플랫폼형 이 신약 페트리움, 자, 이거를 발표할 예정이기 때문에 그 기대감이 지금 주가에도 반영되기 시작을 한 거거든요. 뭐 이제 다음 이야기는, 자, 이런 혁신적인 치료제를 아마 경구용으로 뭐 편의성까지 높인다, 이런 뉴스들이 재차 나오지 않을까 해요. 이게 지금까지 현대바이오라든지 현대ADM 이 세력들이 만들어가는 패턴이었고요. 자, 여기에 마지막으로 이 기술 수출에 대한 이슈까지 불거지면서 재차 커다란 상승이 나오는, 자, 그런 흐름을 지금 이 자리에서부터 딱 일 차적으로 이렇게 만들어 갈 거고요. 그래서 지금 바닥에서, 자, 이런 이슈들로 바닥을 이렇게 다지면서도 윗꼬리만 길게 길게 달고 있는 이런 캔들들만 나오다 보니까 좀 치고 나가지 못하는 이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아도요, 여러분들. 결국에 어, 나중에 큰 상승이 나오게 되면, 자, 이런 게 이 매집을 하는 캔들이었다, 이런 걸 나중에 상승하고 나서야 아, 그래서 이런 모습이 나왔구나 하는 것보다, 자, 이렇게 미리미리 알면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할 그 준비를 좀 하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이런 호재성 뉴스가 지속되면서도 주가는 어때요? 결국에 어, 올리질 않고 있다 보니까, 자, 새로운 매수세가 따라 붙지도 못하게 만들어 놓고 본격적인 이런 상승 랠리를 만들 만한 트리거가 될 호재는 역시 따로 있다는 거고요. 자, 그래서 제가 그 호재 정보를 입수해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거기 때문에 보유 중이신 분들이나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은 세력이 이렇게 지금 차트에 그리고 있는, 자, 숨겨진 의도가 뭔지, 그리고 본격적으로 들어올릴 바로 이 호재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이 보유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지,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이미 나와 있는 뉴스 보면서 쫓아다니고 좀 빠졌다고 손절하고 그러면 절대 커다란 수익을 볼 수가 없다는 거예요.
확실한 이런 정보를 깔아놓고 매매를 하셔야 고점에서 이렇게 물리거나 너무 힘들어서 팔았더니 다시 급등 나오는, 꼭 내가 파니까 올라가더라, 자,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라고 제가 강조를 드리는 거잖아요. 그리고 만약 이 호재 정보를 내가 미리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요, 결국 얼마에 매수해서 자 얼마에 매도해야 하는지 이걸 모르면 아무 의미가 없는 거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 매수가부터 터트릴 이 호재 내용, 자 여기에 따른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려서 여러분들 좀 편하게 수익 보시면서 어, 편하게 대응하시면서 커다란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딱 준비를 했어요. 자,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말씀드린 내용들 딱 네 페이지로 간략하게 정리했거든요. 이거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 자, 영상에서 직접 오픈을 해드릴 수는 없어서 제가 여기 번호 하나 띄워놓을게요. 여기로 종목명 현대ADM 그냥 간단하게 현대라고만 어, 적어서 문자 편하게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자, 여러분들 이거 제 개인 연락처고요. 뭐 문자 남겨주신 분들 따로 제가 직접 연락드리고 이러는 거 없으니까 부담 없이 문자 간단하게 남겨주셔서 이 파일 정말 꼭 좀 확인해 보시고, 제가 이 오 번 페이지에 그 트리거가 될 호재 내용도 자세하게 적어놨지만 지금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매집한 세력들 보유 물량, 거래량, 거래대금 이런 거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걸 이 번 페이지에 다 적어놨어요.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넣어놨다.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 전부 다 적어놨다 이거죠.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 종목이 이제 세력들이 호재를 터뜨리면서 출발을 할 때 곧바로 이렇게 들어올리는 게 아니라 당연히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올라가겠죠. 자, 이 과정에서 어떤 시나리오들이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 알고 대응하시라고 삼 번, 사 번 페이지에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이렇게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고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이런 기간 조정 피해서 그냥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그걸 모르고 이렇게 조금만 흔들어 버리면 영상 보시, 어, 영상만 보신 우리 주주님들은 따라서 흔들리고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까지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제가 이 정보 여러분들께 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 대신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이것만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고요. 자, 그래서 결국 본격적으로 세력이 들어 올릴 때 터뜨릴 이 호재 정보를 알면 여러분들 편하게 대응하시면서 수익 크게 볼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시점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 도움 필요하신 분들 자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호로 이 종목명 다 쓸 필요도 없이 맨 앞에 두 글자 현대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셔도 제가 이 파일 한 분도 빼놓지 않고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거 보시고 제발 세력한테 당하지 말고 오히려 세력을 이용해서 세력 등에 올라타서 좀 수익 좀 크게 보시길 바랄게요. 그래서 제가 정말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 이거 전부 다 심지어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데 왜 확인이라도 한번 안 해보시려는지 그게 너무 궁금하고 안타깝거든요. 그리고는 이 호재 터지면서 급등 나올 때는 또 놓치고 고점에서 못 팔고 물리고 나서야 이때 가서 아 이거 이제 어떻게 해야 하나요 하고 이때 연락을 주시면 제가 너무 안타깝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물려 계신 분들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하시고 뭐 수익 중이신 분들은 더 커다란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둔 핵심 요약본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고 정보 직접 확인하셔서 자, 더 이상 이 종목으로 여러분들 불안해하지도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상승은 이 호재가 뜨기 전까진 시작도 안 한 거니까요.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문자 현대 간단하게 남겨주셔서 정확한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여러분들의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죠. 우리 구독자분들께 사월 주도주 제가 여러분들께 선물로 하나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자, 보시면 매일매일 이렇게 실시간 이슈 테마들이 바뀌면서 어제 강했던 게 이렇게 약하기도 하고 갑자기 또 이런 테마들이 오늘 시장에서는 또 굉장히 강하죠. 여기에 이런 섹터마다 이 상승폭과 하락폭이 갭 차이가 너무나도 큰, 자, 이런 순환매 장세에서는요, 단기로 수익 보기가 아 너무나도 좋거든요. 근데 내가 일하느라 뭐 가정 돌보느라 바빠서 이런 게 그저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 우리 친구님들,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시장 보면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이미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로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 장 마감 삼십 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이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 하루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장엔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자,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삼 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세 시부터 세 시 오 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장 마감 전까지 여러분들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합니다. 단돈 십만 원이라도 좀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투자자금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자, 제 연락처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으로 힘순 찐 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 자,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복잡하게 뭐 이거저거 설치하고 할 거 없습니다. 문자로 힘 딱 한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 드리는 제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우리 구독자님들 저와 함께 하시면서 수익뿐만 아니라 이 수익 보는 재미까지 좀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